채권자 입장에서 돈을 빌려간 사람이 돈을 제때 갚지 않을까봐 걱정스럽습니다. 가까운 사이의 경우에는 이자도 안 받고 돈을 빌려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채무자가 돈을 갚지 않아 채권자만 애를 태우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채무자가 빌려간 돈을 갚지 않는 경우에 최후의 수단으로 법적인 조치를 해야 합니다. 이 경우 법원에 지급명령이나 소송 등을 진행하는데 이때 해당 금액이 빌려준 금액이 맞다는 입증 자료가 필요합니다. 채권자가 법정 진행 시 채무자가 모든 내용을 인정한다고 하면 재판에서 승소하는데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채무자가 채권자의 주장에 관해 반박하는 경우 법원은 누구의 말이 맞는지 판단해야 합니다. 채권자가 재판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일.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돈을 전달한 내역, 이. 해당 금액이 대여의 명목으로 전달한 게 맞다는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일 번 항목을 입증하기 위해서 계좌이체 방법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이 번 항목을 위해서는 차용증을 작성하는 게 좋습니다. 차용증 양식이 정형화된 게 있지는 않으나 통상 간편 양식과 상세 양식으로 나눠집니다. 먼저 간편 양식으로 차용증 쓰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문서 상단에 차용증이라고 기재하고 차용한 금액은 일금 옆에 기재해 줍니다. 금액은 한글과 숫자를 같이 적어줍니다. 상기 금액을 차용하는 조건에 관해 적어줍니다. 이자율과 이자 지급일을 기재하고 원금을 언제까지 갚을지도 적어줍니다. 차용증을 작성한 날짜를 기재하고 차용인의 인적사항을 기재합니다. 인적사항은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소, 연락처를 기재해줍니다. 차용인은 성명 옆에 도장을 찍거나 서명합니다. 문서 마지막 줄에 채권자 이름을 적어주고 귀하라고 작성합니다. 채권자는 차용인의 신분증을 확인하여 해당 인적사항이 맞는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상세 양식으로 차용증 쓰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문서 상단에 차용증이라고 기재하고 채권자와 채무자의 인적사항을 적어줍니다. 인적사항은 가급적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소, 연락처를 기재해줍니다. 채무자의 신분증을 확인하여 해당 인적사항이 맞는지 확인해 주는 게 좋습니다. 차용 금액은 한글과 숫자를 같이 적어줍니다. 차용일자를 연월일로 상세히 기재하고 상환일자도 연월일로 기재합니다. 이자 및 지급일에 차용 금액에 대한 연 이자율과 매월 며칠에 지급하는지를 기재합니다. 기한이익 상실에 이자 지급을 몇 회 이상 지급하지 않았을 때는 차용 금액과 이자를 즉시 지급해야 하고 그날부터는 지연이자로 연 이자율이 더 높게 책정됨을 기재합니다. 채무 변제 방법은 채권자의 은행 계좌를 기재하여 계좌이체로 원금과 이자를 받도록 합니다. 차용증을 작성한 날짜를 기재하고 채권자 및 채무자의 이름을 적고 도장을 찍거나 서명해 줍니다.